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샬롬 샬롬, 살아계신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는 하나님의 작품. 나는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너를 축복해.
축복해요.
나는 내가 좋아.
정말 좋아.
너를 사랑해.
사랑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운 너는 하나님의 작품. 누구와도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너는 하나님의 작품. 나는 내가 좋아.
좋아, 좋아.
너를 축복해.
축복해요.
나는 내가 좋아.
정말 좋아.
너를 사랑해.
사랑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어요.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요. 보이지 않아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 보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느끼게 하시고 찾게 하시고 사랑하게 하여 주세요. 오늘도 귀하게 예배드리는 예지와 또 예담키즈 어린이들과 내수동교회 유아부 어린이들을 기억하여 주세요.
아픈 친구 있다면 깨끗하게 낫게 해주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만 섬기는 어린이, 가정, 부모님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들어요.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디도서 삼 장 팔 절 하반절 말씀. 친구들, 여기 지도 위에 섬 하나가 보이나요? 이곳은 그레데라는 아주 큰 섬이에요. 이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욕심이 많고 거짓말을 잘하며 게으른 생활을 하며 살고 있었어요. 저기 시끌시끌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거짓말쟁이 같으니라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사람이 그렇게 거짓말을 해서 되겠어? 아니, 내가 예수님을 믿는 것과 거짓말하는 것이 무슨 상관이야? 하, 참나.
아니, 이게 무슨 말이지? 그레데 교회 성도가 거짓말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고 그렇게 하고도 부끄러움을 모르다니. 네, 바울 선생님, 정말 걱정입니다. 그레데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실 행동은 하지 못하고 오히려 이웃에게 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섬에 사는 다른 사람들에게 믿는 사람들에 대한 소문이 좋지 않겠구나. 음, 디도야, 아무래도 너가 이곳에 남아 하나님 말씀을 바르게 전하고 가르쳐야겠다. 네? 제가요? 제가 잘할 수 있을까요? 그럼 당연하지. 하나님의 일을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일꾼을 세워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 보거라. 네, 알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레데 섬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죄를 회개하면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백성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선한 일들을 하며 세상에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아니, 구원을 받은 우리가 왜 이웃을 위해 선한 일까지 해야 하나요?
사랑하는 디도, 우리는 성도들이 복음의 말씀을 바르게 잘 믿게 할 뿐만 아니라 말씀대로 살아가도록 잘 가르쳐야 한다네. 우리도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그레데 사람들처럼 욕심이 많고 서로 싸우는 죄인이었지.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웃을 위해 선한 일을 해야 한다네. 우리가 해야 하는 선한 일은 첫째, 다른 사람에 대해 나쁘게 말하지 않고, 둘째, 싸우지 않도록 욕심을 버리고, 마지막으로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갖기를 바라네.
바울이 디도에게 그레데 교회의 어려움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자세하게 편지를 보내왔어요. 그 편지가 바로 디도서예요. 친구들, 이웃을 위해 선한 일에 힘쓸 준비가 되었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이웃을 위해 어떤 선한 일을 하면 좋을지 생각하고 꼭 실천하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예수님 믿는 어린이 멋져요, 예뻐요. 이 세상 누구보다 더욱더욱 멋져요, 예뻐요. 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쁘고 멋질까요? 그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이해하고 안아주고 사랑하기 때문이지요. 다른 사람을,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이 퐁퐁퐁퐁퐁퐁 가득가득가득 생겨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